배추와 무값이 당분간 강세를 이어갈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가을 장마와 태풍 등으로 망가진 물량이 많은 데다 재배 면적이 지난해보다 줄어섭니다.
네, 당근과 양배추도 기상 악화로 인한 작황부진으로 가격 강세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십이월 엽근채소 관측을 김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달 배추와 무값이 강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최근 발표한 십이월 엽근채소 농업 관측을 통해 이같이 내다봤습니다. 농경연이 전망한 십이월 배추 도매값은 십 킬로그램들이 상품 한 망당 칠천오백 원 내외. 지난해에 비하면 두 배 이상, 평년에 비하면 칠십 퍼센트 이상 오른 금액입니다. 가장 큰 원인은 생육기 기상 악화에 따른 작황 부진입니다. 가을 장마와 잇따른 태풍 등으로 강원, 영남, 충청 지역 등지의 가을 배추 출하가 예년보다 일찍 끝났고 겨울 배추 또한 생육 초기 집중호우로 무름병, 뿌리 썩음병 등의 발생이 많았던 것으로 분석됩니다. 겨울 배추 생산 단수는 지난해보다 십육 퍼센트 줄어든 시바르당 칠천칠백구십오 킬로그램에 그칠 전망.
배추 생육기 구월에서 시월까지 세 차례 태풍이 발생을 했거든요. 전반적으로 십이월 달에 주로 출하되는 가을이나 겨울 배추 출하량이 감소를 했고요. 그래서 가격 자체는 예년보다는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겨울 배추도 정식기가 구월 달이거든요. 구월 달에 이제 태풍이 많고 비가 많았잖아요. 겨울 배추 초기 이제 정식기 때 비를 많이 맞아가지고 지금 이제 병이 많이 나오는 거죠.
이에 따라 배추 생산량은 대폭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가을 배추 생산량은 지난해 평년보다 각각 이십일 퍼센트씩 감소한 백십일만 삼천 톤으로 전망됩니다. 농경연은 올해 산 겨울 배추 생산량 또한 지난해보다 이십육 퍼센트, 평년보다 오 퍼센트 줄어든 삼십이만 사천 톤으로 내다봤습니다. 이달 무 도매값은 이십 킬로그램 상품 한 상자당 이만 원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지난해나 평년보다 두 배 이상 껑충 뛴 가격입니다. 원인은 출하량 감소. 농경연은 구월에서 시월 잇따른 가을 태풍의 영향으로 올해 가을무 생산량이 삼십구만 이천 톤 내외로 전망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평년보다 각각 십육 퍼센트씩 줄어든 물량입니다. 올해 산 월동무 생산량 또한 지난해보다 이십육 퍼센트, 평년보다 이십일 퍼센트 줄어든 이십육만 팔천 톤 내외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월동무는 태풍으로 파종이 제대로 되지 못하면서 재배 면적이 평년보다 줄었고 태풍에 직접 피해를 입은 제주 동부 지역의 작황이 좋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금년 십이월은 가을 장마와 태풍으로 인한 폐장 면적 증가와 작황 부진으로 가을 및 월동무 생산량이 감소하면서 전체 출하량이 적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때문에 십이월 가격이 전년과 평년보다 높고 전월과는 비슷할 것으로 예상되는 이유입니다.
가을 태풍은 당근과 양배추에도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당근의 십이월 도매 가격은 이십 킬로그램 상품 한 상자당 사만 칠천 원 내외로 전망됩니다. 평년보다 두 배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올해 산 겨울 당근의 경우 태풍의 영향으로 단수가 평년보다 십칠 퍼센트 낮은 시바르당 삼천사 킬로그램에 그치면서 생산량 또한 평년보다 이십구 퍼센트 줄어든 삼만 칠천 톤으로 추정됩니다. 양배추의 십이월 예상 도매 가격은 팔 킬로그램들이 상품 한 망당 구천오백 원 수준. 이는 평년의 두 배에 가까운 금액으로 기상에 따른 작황 부진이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힙니다. 농경연은 이 같은 엽근 채소 가격 강세가 내년 일월까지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엔비에스 뉴스 김인경입니다.